오늘 하루 중요한 일정을 소개해드리는 굿모닝 오늘입니다. 어떤 일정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취임 이후 처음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예방하고 오후에는 부산과 울산, 경남 지역 표심을 공략합니다. 인요한 국민의미래 선거대책위원장은 천안함 피격 사건 십사 주기를 맞아 백령도를 방문합니다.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서울 서대문갑 지역구를 찾아 김동아 후보를 지원한 뒤 대장동 재판에 참석할 예정입니다. 더불어민주연합 선거대책위원회는 봉하마을을 찾아 노무현 전 대통령 묘소를 참배합니다. 축구대표팀이 오늘 밤 북중미 월드컵 이 차 예선에서 태국과 다시 격돌합니다. 지난 이십일 일 서울에서 열린 경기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한 대표팀은 설욕을 벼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굿모닝 오늘이었습니다.